안녕하세요. 시니어 행복대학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이 주위에 많으시길 기원드리는 마음으로 식당에서 카드 쓰고 복권 받자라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행운이라는 두 글자에 기대를 갖고 희망을 품게 되고 나도 로또에 당첨되는 상상을 해 보셨을 텐데요. 당첨될 확률이 높진 않지만 우리는 왜 복권을 살까요? 그건 혹시 모를 기대를 싣는 희망 때문일 것입니다. 그 희망을 가지고 잠시 생각만 해도 기분 좋은 에너지, 그걸 돈을 주고 사는 거죠. 그런 희망의 에너지를 품고 정부가 올해 소비복권이라는 명칭의 정책을 시행할 예정인데요. 그 정책을 살펴보면 소상공인 등이 운영하는 매장에서 카드를 사용할 경우 추첨을 통해 당첨금을 주는 소비복권 사업이 올해부터 시행된다고 합니다. 정부에 따르면 올해 사월부터 유월까지 삼 개월간 상생소비더하기 사업의 일환으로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가게에서 일정 금액 이상을 카드로 결제하는 소비자에게 추첨 번호를 주고 다음 달 추첨을 통해 소정의 당첨금을 지급하는 소비복권 사업을 진행하기로 했다고 하는데요. 정확한 대상, 소비처, 당첨금 액수, 지급 방식 등 구체적인 내용은 올해 일 분기 중 발표될 예정이고 당첨금은 최소 십만 원에서 최대 백만 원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단, 지난 시월에서 십일월 시행됐던 상생소비지원금 사업과 마찬가지로 백화점과 온라인, 쇼핑 등은 사업 대상 소비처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예상되고 있다고 합니다. 상생소비지원금은 월평균 사용액보다 삼 퍼센트 이상 많이 쓰면 초과분의 십 퍼센트를 환급해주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 이때 기준월에 따라 환급액이 줄어드는 등 조건이 까다롭다는 비판이 있었고 결과적으로 혜택을 받으신 분들도 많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에 소비복권은 추첨 기회가 부여되는 소비금의 기준을 낮게 잡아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만약 당첨금을 십만 원으로 통일한다면 만 오천 명이 당첨의 기회를 잡아 행운을 누릴 수 있게 되니 당첨의 행운을 누릴 가능성이 커지겠죠. 정부는 이를 위한 예산 십오억 원을 올해 소상공인 시장진흥 기금 운영 계획에 반영했으며 소비복권이 지역 경제, 골목 상권에 대한 국민의 관심을 높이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정부는 올해 오월을 상생 소비의 달로 지정해 지역사랑 상품권 구매 한도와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 구매 한도를 월 최대 백만 원으로 확대해 판매하고 작년 소비되지 않은 소비 쿠폰 예산도 올해로 넘겨 사업을 이어갈 예정인데요. 숙박, 실내 체육시설, 프로스포츠 등 삼 종 쿠폰의 예산액 약 사백억 원이 이월될 전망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을 지원하고 소비를 촉진하기 위한 대책의 일환이니 우리 모두 기대하고 참여해 봐야겠어요. 예전 정부에서 추진한 소비 복권과 유사한 제도로 영수증 복권이라는 것이 있었는데요. 자영업자들이 영수증 발급을 꺼리던 시절 영수증을 복권화해서 추첨을 거쳐 당첨금을 주었고 전통시장의 소비를 촉진한다는 목적으로 전통시장 영수증 복권 제도가 발의된 적도 있었어요. 올해 시행되는 상생 소비 더하기는 특정한 소비 품목이 아니라 소비 전반에 대한 인센티브를 준다는 점에서 작년 시행됐던 상생소비지원금과 유사하지만 상생소비지원금 사업카드를 사월에서 유월 월평균 사용액보다 삼 퍼센트 이상 많이 쓰면 초과분의 십 퍼센트를 환급해주는 형식이고 상생소비지원금이 요건을 충족한 소비자에게 백 퍼센트 보상을 지급했다면 상생소비 더하기는 추첨이란 요소를 기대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비복권과 같이 시행되는 일 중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에서만 운영되던 내국민 대상 면세점 구매 한도 제도 오천 달러도 폐지된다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정부가 새롭게 시행되는 모든 일은 코로나로 얼어붙은 소비를 늘리기 위한 조치인데요. 시행이 잘 돼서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소비복권 사업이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최소 금액으로 많은 사람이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어떻게 추첨을 할지 참 궁금한데요. 재미있는 추첨 방식을 통해 소비 장려와 더불어 많은 국민의 참여도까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재미있는 로또 방송도 아울러 기대해 봅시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